우와! 새로운 모드 나온다. 신규 컨텐츠 아라드 어드벤처가 오픈됩니다. 뭐 머크우드 썬더랜드. 뭐지? 이 추억의 던전? 뭐지? 추억의 던전? 자, 네, 한번 봅시다. 초봉이 뭐 이딴 건 다 무시하고요. 아, 요거만 볼게요. 모험단. 일단 보시면 알겠지만 용병이 사라지고 어드벤처가 생겼습니다. 오늘의 접속 보상. 모험가님이 오셨다고 신난당 토큰 받으세요. 100토큰. 어씨, 야, 얘들 졸라 귀여운데? 얘들 존나 귀여운데? 아씨, 그리웠어. SD. 아, 던토체스. 아, 얘들 존나 귀여운데. 확인 눌렀고, 잠깐 상점 한번 볼게. 일단 영광 그대로 일단 남아있습니다. 상품 구매 횟수 제한 1일 06시 초기화. 이것도 1일 06시 초기화입니다. 그리고 탈리스만 상자 똑같고요. 아, 다 똑같네. 웬만한 거 다 똑같아. 구매 제한만 바뀌는 거고 이거는 그대로 냅두나 보다. 이건 초기화가 없잖아. 영광 결정처럼 초기화가 안 써져 있잖아요. 일단 그대로입니다. 루비랑 토큰은 계속 유지가 되는 거예요. 유지가 계속 되는 거예요. 일단 확인하시고, 어드벤처 카드처, 뭐 레전더리 등급까지 카드 살 수 있고, 이게 1일 초기화니까 모아가지고 쭉 사고 모아가지고 쭉 사고 쓸데없는 거를 살 필요 없는 거야. 그러니까 영광의 결정은 아까우니까 쓸데없는 걸 막 샀잖아. 어드벤처 토큰은요, 딱 내가 원하는 것만 사면 돼요. 전에는 뭐 이제 영광의 결정에서 룬이랑 이런 거 필요 없어도 막 사놓고 막 그런 게 있었잖아요. 이젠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딱 필요한 것만 사면 돼요. 필요한 거. 그리고 감기 있고 2개, 160 몇 개, 뭐 탈리스만 있고, 인도석이 3개로 늘었네요. 그죠? 인도석 상자 일단 변화된 게 인도석 상자가 3개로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저기 유니크 상자 2개였다고 하면은 하나가 더 추가됐고요. 그리고 레전더리 하나가 추가됩니다. 캐릭터 숙련 레벨 경험치 증가. 이건 사면 좋긴 하겠다. 그지? 메인 캐릭에 계속 먹여주면 되잖아. 감기 하나 더 늘었어? 그러네요. 감기도 하나 더 늘었습니다. 감기도 하나 플러스 1. 감기도 84개 더 플러스가 됐네요. 좀 다양해졌습니다. 쓸만한 것들도 많아지고. 한번 볼게요. 어드벤처를 볼게요. 출전할 월드와 난이도를 선택. 오, 씨, 그래. 잠깐만. 캐릭터 관리. 너밖에 없어? 야, 기다려. 이 새끼. 내가 이걸 위해서 캐릭터를 존나게 만들었죠. 이 새끼. 은큼, 은큼, 랭거. 좋았어.
어디 보자. 모험단 1번 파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검신 들어가고 소울 들어가고, 이거 또 들어가면 어떻게 돼? 다 되네. 여러 개가 되네. 이 항마력 높은데. 아, 얘 신화. 그러기엔 너무 높은데? 전투력이? 많이 높은데? 소울이랑 비교해서? 왜 이렇게 높지? 왜 6619야? 매우 높은데? 오케이. 전투 시작해봐. 야, 너네 공격하네, 이 새끼들아. 얘네 평타를 안 쳐. 무료. 오, 오, 천상랑랑. 다음. 아슈. 다음. 어블리언. 별 2개. 야, 3개짜리 안 줘? 이 새끼들 봐라. 2개. 1개. 1개. 오, 검제 별 3개. 나이스. 검제 별 3개. 나이스입니다. 아. 오, 야, 용병. 오, 아, 야, 근데 증폭까지 하고 졸업까지 된 캐릭이면은 별 3개급이네. 뭔지 알겠지? 별 3개급이네. 여기다 한번 먹여볼게. 오, 많이 오른다. 용병은 없는 사람들이 하기에 괜찮겠다. 그죠? 없는 사람들. 캐릭터가 없는 사람들. 장비가 좀 딸리거나. 그럼 별 3개짜리가 졸업급 정도 나와요. 졸업급. 은크몰리. 졸업급 정도 나와. 증폭로들은 애초에 좀 쉽게 갈 수는 있을 것 같아. 용병을 그냥 까는 이유는 단순히 저기 그냥 캡슐을 얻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 쓰는 거지, 여기 있는 애들을 키울 일은 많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캐릭 이동? 어떤 이동? 캐릭터 이동? 아마 접종을 하면은 그거 안 될걸? 일단 어드벤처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껐어요. 껐지? 이거 아니고. 돌리고 있잖아. 맞지? 돌리고 있네. 내 이걸로 던전을 가볼게. 던전에 들어가서도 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 봤어요. 돌리고 있네. 그지? 돌리고 있네. 자, 이제 캐선을 보겠습니다. 캐선. 오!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뭐야? 우와, 잠깐만, 전에 캐선 안 됐는데? 우와, 뭐야? 캐선 되는데? 자, 다음. 채널 선택. 하늘 72채. 와우! 자, 정말 해자 패치입니다. 정말 재밌는 패치예요. 쉽게 말해 뭐냐면은 예전처럼 클릭만 하고 존내 무료한 게 아니고 캐릭터를 키우는 맛을 하나 넣어주고 돌려놓고 딴 거 하면 돼. 우리는. 뭔지 알겠죠? 이게 왜 숙제야? 이게 왜 숙제야? 재밌는 건데? 이거 재밌는 거잖아. 광고해도 되지. 그렇지. 뭔들아, 그런 것도 있지. 레이드를 돌아야 되고 뭘 해야 되고. 레이드 대기할 때 이거 구경하는 거야. 예전에 던토체스 할 때처럼 구경하고 노는 거야. 캐릭터 관리 같은 거 하고 놀고. 완전 꿀이에요. 오히려 지루함을 사라지게 만들어준 거야. 그렇지. 체크도 가능하고. 그렇지. 여기서 아무 채널이나 가도 돼. 봐봐. 아, 이거 씨부레. 퀘스트 완료 좀 할게. 아, 퀘스트 완료하고 가야 되잖아. 아이씨, 잠깐만. 그건 좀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저찌됐든 어떤 채널을 가, 채널 이동 가능하고요. 캐릭터 선택도 가능합니다. 다 돼요. 다 돼. 접속 종료까지 되는지 모르겠다. 잠깐만. 내가 여기서 요거까지 볼게. 접속 종료. 현재 스테이지 클리어까지 약 8분 남았습니다. 이전 스테이지까지의 보상만 획득하고 게임을 종료. 아, 종료는 안 되네요. 종료는 안 돼요. 하나 확실한 건 예전에 던토체스와 비교했을 때 불편한 점을 다 바꿔줬습니다. 캐릭터가 초기화되는 거, 이벤트가 끝났을 때 초기화된다는 거, 꾸준하게 계속 지속적으로 키울 수 있는 그런 면으로 만들었고요. 두 번째는 채널 이동, 캐릭터 선택창 다 바꿔도 초기화가 되지 않습니다.
정말 해자네요. 정말 재밌겠다. 이거 빨리 되라. 이거 다음 주에 나오지? 이번 주 말고 다음 주에 나오지. 정말 괜찮은 컨텐츠가 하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 그지 같은 던전 하나 만들 바에 이런 컨텐츠로 유저들 재미, 기존 유저들의 지루함을 없애주는 요런 맛. 아, 이거 아주 씨발의 개자죠. 이거 두고두고 갈 만한 컨텐츠야. 누가 이게 숙제래. 졸라 재밌는데. 감사 thank you.